네, 안녕하십니까. 삼슬라의 삼돌입니다. 야, <laughs> 아, <laughs> 야, 생일날, 머스크 형 생일날 그냥 뭐 5%를 빼버립니다. 우리 테슬라가. <laughs> 기대도 안 했지만은, 야, 이게 좀 많이 심하네요. 이거 생일날 뭐 보합으로 끝나야지. 이건 뭐 마이너스 5%. <laughs> 야, 이제 뭐 든든합니다. 뭐 10%씩 뭐 15%안 빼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 테슬라는 또 700대 깨졌습니다. 지금 깨지고 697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제 3대 지수가 다 희발이 없이 다 빠졌습니다. 지금 뭐 힘도 못 써보고 지금 다 빠져서 또 이제 또 시작하겠네요. 또 알런 소리 나오기 시작하겠고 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뭐 언제 600대가 다시 올까요? 이런 말하는데 지금 사면 됩니다. 오늘 사십시오. 오늘 사시면 됩니다. 오를 때 자꾸 뭐 지금 사야 되는지 물어보지 마시고 이렇게 5% 떨어지든지 6% 떨어지든지 떨어지는 날 매수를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 테슬라는 이제 펀더멘탈 기업 가치는 변한 게 없으니까 멀리 보고 진짜 테슬라 진짜 차를 이용할 때랑 안 할 때랑 차이가 엄청나요. 더 믿음이 더 강해집니다. 아직도 주위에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테슬라 차가 이게 무슨 차인지 그거 진짜 모릅니다. 뭐 신기술입니다. 그냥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게 막 우주선 같다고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그냥 묵묵히 우리는 투자의 길을 걸어 나가면은 됩니다. 네, 그럼 3대 지수랑 시장 소식 살펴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대 계좌는 똑같습니다. 보십시오. 저도 뭐 보기 싫은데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 봐야 됩니다. 이거 말고도 계좌가 더 많죠. 또 그것도 안 보고 있습니다. 그 계좌는. <laughs> 네, 3대 지수를 살펴보게 되면요. 다우가 마이너스 1.56, S&P 500 마이너스 2.01, 나스닥이 마이너스 2.98로 또 급락을 했습니다. 지금 소비자 또 이제 12에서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한 소비자 신뢰지수 16개월 최저로 나오고 기대 심리지수도 지금 6개월, 향후 6개월 뒤에 또 그것도 최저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장 시작부터 이거 보게 되시면은 힘없이 그냥 쭉 그냥 흘러내렸습니다. 맞죠? 3대 지수 모두 이렇게 흘러내렸습니다. 불황이 온다고 막 여러 가지 언론에서 그렇게 나오고 경기 뭐 둔화가 된다 뭐 이렇게 하고 경제지표도 이렇게 나오니까 또다시 이제 투자 심리가 이렇게 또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또 쫄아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되네요. 이게 다 심리지표이기 때문에 이 보시면 인간의 이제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이 떨어질 때 진짜 주술 수 있는 사람이 용기가 있는 사람인데 맨날 오를 때 와가지고 뭐 물어보고 이거 진짜 이거는 힘들어요. 일단은 멘탈부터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차피 멘탈 게임이기 때문에 진짜 멘탈이 강한 사람들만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S&P 500 지수는 다시 3800대가 되면서 약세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약세장이라고 하면은 S&P 500 지수가 마이너스 20% 이상 빠지게 되면은 약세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약세장에 다시 탈출했다가 다시 재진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모두 다 빠졌습니다. 시장 상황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어차피 뭐 올해 연말까지는 저는 뭐 아무 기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기대를 하지 마시고 그냥 현금만 좀 많이 모으시고 있으시면 사십시오. 떨어질 때 이래 사놓으면은 어차피 뭐 1, 2년, 3년, 4년 들고 가면은 그게 그냥 부동산이라 생각하시고 꾸준히 모으시길 바랍니다.
네, 맥 지표도 보게 되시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3.17, 애플 마이너스 2.98, 퀄컴이 지금 올랐죠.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애플하고 퀄컴하고 지금 특허 소송을 했습니다. 특허 소송을 했는데 지금 졌어요. 지금 특허 무효 소송에 패소를 했습니다. 애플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퀄컴만 지금 오르고 있고 나머지는 다 지금 빠지고 에너지 섹터, 원유가 오르니까 또 오르고 있죠. 뭐 석유 회사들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구글도 마이너스 3.47, 그리고 아마존, 와, 진짜 더 많이 빠졌네요. 이제 아마존이 거의 테슬라급이 됐습니다. 아마존이 마이너스 5.14, 테슬라가 마이너스 5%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또 이렇게 또 뻘겋게 또 진짜 불바다가 또 되기 시작하네요. 네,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게 되시면요, 어제는 29, 또 28이었네요. 어제는 마감할 때. 그리고 또 오늘은 26으로 다시 극도의 공포, 극한의 공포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신기합니다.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은 개미들이 와 도망쳐 이런 게 있잖아요. 눈에 이렇게 선하게 보이니까 더 웃긴 것 같습니다. 그냥 <laughs> 이렇게 떨어지고 있지만은 그냥 코미디 같습니다. 코미디. <laughs> 아무튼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진짜 돈이 있으시면은 계속 사실 바랍니다. 저도 계속 사고 싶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렇게 돈이 없으니까 문제죠, 맞죠? 아무튼 이렇게 떨어지는 장에 계속 사시길 바랍니다. 저도 요번 하락장, 역대적인 진짜 하락장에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항상 현금을 준비를 해놓고 쓰지, 진짜 안 쓰려고 이제는 딱 그걸 움켜쥐고 이렇게 왔을 때, 사람들이 왔을 때 진짜 분할 매수도 한 20분할, 30분할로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는 하려고 합니다. 항상 진짜 현금을 가지고 있기가 진짜 힘든데 그거를 이제 훈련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투자는 10년 이상, 뭐 15년, 길면 저는 한 20년 정도 생각하거든요. 20년 하면은 와, 이거 나이가 이제 몇 살입니까? 거의 7, 80, 70살이네, 70살. 20년 지나면 거의 뭐 70대가 되니까 60대 후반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이제 훈련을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할 겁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멘탈 훈련소에 왔다 생각하시고 군대에 왔다고 생각하십시오. 그게 마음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군대 가면은 어떻습니까? 군대 가면은 뭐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우리 때는 뭐 핸드폰도 없었고 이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산골 옷에 있다 생각하시고 그냥 덤덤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시간은 흐릅니다. 시간은 흐르고 역사는 반복이 되고 또다시 계속 이렇게 사이클이 돌 거예요. 돌면 이제 우리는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걸 잘 명심하시고 진짜 1일 1비 하지 마시고, 요즘은 뭐 저도 뭐 한 달에 한 번씩 1일 월일 월비, <laughs> 월일 월비나 연일 연비 <laughs> 그 정도까지는 왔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과 경제 이슈를 보게 되면요, 미국과 이제 EU 연합이 이제 러시아 원유 가격에 상한 검토 중이랍니다. 지금 뭐 그걸 러시아의 원유에 대해서 상한선을 정한다고 하는데, 이거 푸틴은 콧방귀 치죠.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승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미국 EU가 아무리 이렇게 한다고 해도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야, 이런 거 보면 진짜 푸틴이 머리가 좋은 건지, 이거 진짜 시대를 잘 타고났는 건지, 이게 진짜 막 도와주네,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신기한 것 같습니다. 진짜 나쁜 사람은, 악인은 진짜 벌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갈수록 이렇게 되는지 진짜 하늘이 원통하네요. 진짜 어떻게 뭐 이렇게 벼락을 맞아 죽든지, 진짜 무슨 병이 또 재발을 하든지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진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자꾸 서방 국가에서 도와줄수록, 무기를 자꾸 갖다 줄수록 전쟁은 오래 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또 협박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저도 어차피 평화주의자고 뭐 우크라이나 편이지만은 지금 만약에 이런 생각도 해봐요. 미국이 진짜 무기를 뭐 7억 불, 뭐 10억 불 가까이 줬는데 그거를 안 주고 자기가 진작에 나서가지고 이렇게 협상을 해주든지, 아, 그러면 또 젤렌스키 또 대통령이 또 그렇게 또 반대를 하겠네요. 아, 이게 떨어지니까 진짜 사람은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끝나기만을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튼 전쟁이 진짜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나토가 지금 스웨덴, 핀란드가 나토 가입을 이제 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30개국이 다 동의를 해야지 이제 나토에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반대하던 터키가 지금 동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웨덴과 핀란드도 나토 가입을 승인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폴란드에 일부 미군을 더 오래 유지할 것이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MBC 방송이네요. 지금 아직까지 뭐 종전이 될 기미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제도 뭐 젤렌스키 대통령이 뭐 올 초에 올 연말까지에 뭐 끝내고 싶다. 올해는 전쟁이 끝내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자기가 끝낸다고 끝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잘 상황을 제일 우리가 제일 큰 악재죠. 이 전쟁 이슈만 없어지면은 다시 글로벌 세계 경제가 살아나기 때문에 제일 제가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네, 전쟁 상황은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또 연준에 이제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그러니까 3인자입니다. 파월 있고, 뭐 옐런 재무장관 있고, 맞죠? 이 3인자라고 하거든요. 어제 또 연설을 했는데 경기 침체는 아니고 이제 둔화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GDP 성장률이 1에서 1.5% 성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내일 이제 발표를 하죠. 목요일 날. 그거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성장이 둔화될 것으로 예상하지만 경기 침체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앞으로 몇 년 동안 4%를 약간 상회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경제는 튼튼하고 재정 상황이 타이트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들도 이 사람들도 잘 몰라요. 그냥 이렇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 계속 말이 바뀝니다. 말이 어떻게 됐다가 뭐 이런 마음이 계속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 지금 연준 의원들 말이나 이런 기사들은 참고만 하시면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시장이 좋을 때는 진짜 호재만 계속 나와요. 또 그리고 또 시장이 또 약간만 또 떨어지면은 와, 다시 시작됐다. 무슨 베어 마켓 다시 시작됐다. 지금 바닥이 어딘지 모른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진짜 진짜 그러시면 됩니다. 저는 어차피 이렇게 소식을 전해주는 거기 때문에 보지만은 원래는 이렇게 뉴스를 잘 찾아보지 않습니다. 좀 주식 투자라는 게 좀 무덤덤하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감각이 없거나 좀 세상 돌아가는 데 무감각한 사람들이 돈을 더 잘 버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하버드 나왔다 해가지고 돈을 잘 버는 게 아니고요. 주식 투자는 진짜 묵묵하고 계좌 안 보고 진짜 무지성으로 적립하는, 그렇게 하면은 더 수익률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돈나무 누나도 이미 경기 침체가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 내가 예측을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진짜 그 돈나무 누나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누나가 할 말은 아닌 듯 합니다. <laughs> 지금 아크 펀드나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연초 대비 ARKK가 연초 대비 마이너스 52%입니다. <laughs> 이게 아니 좀 아크부터 좀 잘하고 이런 얘기를 하십시오. 뭐 우리도 몰랐습니다. 우리는 뭐 경기 침체가 올지 뭐 경기 둔화가 왔는지 뭐 알겠습니까? 전쟁이 터질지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터질지. 그러니까 이거 아무도 모르고 우리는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뭐 경제를 더 많이 안다 뭐 그 정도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머스크 형은 안 그렇죠. 레벨이 틀린 그 사람은 인간 아닙니다. 그냥 뭐 인간 아니고 저는 로봇이라 생각합니다. 로봇. 그냥 슈퍼컴퓨터입니다. 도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똑같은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뭐 바닥도 누가 진짜 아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모르니까 쫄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워렌 버핏도 물려서 있고 다 물려가 있어요. 지금 다 물려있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만 물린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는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계속 이렇게 꾸준히 그냥 갈 길 가면 됩니다. 제가 매일 하는 말이죠. 네, 그리고 어제 발표된 이게 6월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이게 CB 소비자 신뢰지수부터 있죠. CB가 뭔가면요. CB가 Conference Board라고 이제 여기가 이제 비영리 연구기관입니다. 여기서 조사를 해서 이제 소비자들의 신뢰를 조사를 해서 이제 내놓는 지수거든요. 지수인데 지금 이전에가 지금 103이었잖아요. 103.2. 그리고 지금 5번에 어제 나온 게 예측은 100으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발표는 98.7로 좀 떨어졌습니다. 이게 그렇게 되면은 소비자들이 좀 경기 침체 가능성과 두려움, 심지어 압박으로 이제 좀 떨어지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대지수, 같이 발표되는 기대지수가 있거든요. 그 소비자 기대지수도 지금 이거는 뭔가 하면은 6개월 뒤 전망을 뭐 나타내는 지수입니다. 요거는 이제 2023년 3월 이후 최저라고 하네요. 뭐 지금 다 최저, 역대 최저 다 나옵니다. 베어 마켓 50 몇 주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거 다 전쟁 때문이니까 지금 뭐 맨날 제가 얘기했잖아요. 전쟁 때문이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으로서 뭐 좀 미친 푸틴 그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사이코패스의 마음을. 그리고 뭐 어차피 인플레가 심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 경제가 이제 위축되고 사람들이 이제 돈주머니를 지갑을 열지 않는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쫄지 마십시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이제 시장에 영향을 준 요인을 보면요. 긍정적인 면이 중국 방역을 규제 완화했습니다. 지금 입국 자가격리가 거의 한 달이었거든요. 21일. 저도 한번 나가야 되는데 지금 못 나가고 있어요. 지금 비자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비자가 지금 제가 사업자가 거기 그냥 있었는데 날렸거든요. 지금 코로나 터지고 제가 없애버리는 바람에 지금 초청장이나 이런 게 있어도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거의 한 달 이상을 지금 호텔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중국 호텔은 진짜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상상하는 그런 호텔이 아닙니다. 아무리 비싼 호텔을 가도 뭐 비싼 호텔 갈 필요도 없지만 가게 되면은 진짜 방에 썩었습니다. 바퀴벌레 방 나오고 좀 좋은 데 가야지, 5성급 가야지 좀 좋지만은 그거는 너무 비싸고 진짜 뭐 3성, 2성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런 데 가면은 싸긴 싸요. 막 그냥 모텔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모텔 가격인데 뭐 한 3, 4만 원 하루에 그 정도 하거든요. 근데 방이 너무 지저분해요. 지저분하기 때문에 좀 많이 틀립니다. 위생 상태가. 격리를 지금 거의 한 달이 들어갈 엄두도 못 내요. 만약에 제가 지금 비자를 받아도 들어가면 거의 한 달 이상을 방 안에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들어갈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지금 7일 돼도 저는 안 갈 생각이거든요. 끔찍합니다. 7일 동안 방 안에 있는 한 자체가. 그래서 지금 10일로, 21일에서 10일로 지금 줄였다고 하는데 이게 중국이나 러시아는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지금 뭐 다시 봉쇄를 한다고 이렇게 단톡방, 중국 단톡방이 있거든요. 보면은 그런 것도 매일 나오기 때문에 맨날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어떻게 또 입장이 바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골드만삭스나 웰스파고 등 은행들의 지금 배당 인상을 했다고 이게 좋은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부정은 뭐 또 시작하죠. 아직 바닥이 안 왔다. 떨어지면 또 이래 나옵니다. 근데 하지만 다 모릅니다. 애널리스트라든지 무슨 전문가라고 자칭 전문가들도 뭐 자기들도 몰라요. 그럼 자기 바닥에 가면 올 때 사지 가면 뭐 맞잖아요. 다 물려서 있습니다. 다 물려서 있기 때문에 진짜 분할, 우리 개미들은 분할 매수밖에 없습니다. 분할 매수. 죽어나 사나 분할 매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아까 설명해 준 6월 소비자 신뢰지수 뭐 이거랑 6월 리치몬드 Fed 제조업 지수, 이거는 예측은 마이너스 5였는데 마이너스 19로 너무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5월달에는 마이너스 9였습니다. 이런 상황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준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번 주 이제 캘린더인데 내일 중요합니다. 이거는 했죠, 오늘. 와, 오늘입니다. 오늘 GDP 이제 1분기 GDP 성장률이 나옵니다. 이제 이게 중요하니까 GDP 성장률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파월 연설, 이 양반이 대빵이니까 뭘 또 이야기하는지 한번 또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9시 반, 10시 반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 뉴스입니다. 이게 블룸버그에서 올라온 소식인데요. 지금 자율주행 임직원 대거 해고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어차피 머스크 형이 지금 얘기를 했었죠. 인원 감축을 한다고. 지금 그 200명을 잘랐다고 지금 해고를 했네요. 지금 상당수가 데이터 분석 전문 인력이고요. 자율주행 기능 관련 고객 차량 데이터 분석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약 350명이 근무 중이고요. 여기서 200명을 잘랐고 일부는 인근 시설로 보냈다고 합니다. 다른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다른 부서로 지금 보냈다고 하네요. 이미 머스크 형이 인원 감축을 했다고 하고 지금 3개월 내에 10%를 지금 한다고 했거든요. 그의 임직원이 현재 약 10만 명입니다. 이제 칼춤 시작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가에 조금 악영향을 안 미쳤나 이렇게 보이는 거네요. 진짜 일 안 하고 뺀질거리는 다 보냅니다. 그런데 언론들은 이렇게 테슬라가 나쁜 소식만 나오기를 기다리는 듯합니다. 지금 우리 머스크 형은 완전 엔지니어 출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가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엔지니어입니다. 엔지니어. 엔지니어 겸 만능 플레이어죠. 다 할 수 있죠. 멀티플레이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뭐 이사라 일 안 하고 이런 사무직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현장에서 발로 뛰는 엔지니어들인지 그런 연구하는 그런 박사들이 필요한 거지. 저는 그런 데는 동의를 합니다. 제 같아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요런 게 빨리 지금 마무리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기가베를린의 마지막 소식으로요. 7월 4일부터 기가베를린에서 3교대 24시간 이제 공장을 돌린다고 합니다. 지금 생산량 증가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1교대가 오전 6시 반에 출근, 그리고 2교대가 오후 2시 반부터 출근합니다. 그리고 3교대는 이제 7월 4일부터 시작하죠. 야간조가 이렇게 해서 24시간 팽팽 돌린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기 와, 이렇게 줄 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출퇴근 모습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테슬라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진짜 우리가 어떻게 이제 주식 투자를 해서 성공을 할 건지, 장투를 어떻게 해서 이끌어 나갈 건지만 잘 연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삼돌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